근데 이번 고비를 잘 넘어가야겠다. 근데 그게 다 4명, 5명이 다 있지? 거기서 다 연결 연결 이렇게 딱 돼 있나 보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뭐 어찌고 저찌고 이야기하다 보면 이 사람이 나오고, 또 이 사람이 어찌고 저찌고 이야기하면은 또 저 사람이 나오고, 그런 식으로 자꾸 나오고만 지금 보니까.
아,
근데 이건 조금 시끄럽겠다. 시끄러운 건 시끄러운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 주제 남성 인물 준비했고요.
응. 네. 네.
이분도 시끄러우면 시끄러울 수 있는 인물이에요.
아, 그래요?
네, 기운이 어떨지 한번 봐주세요.
그래요. 또 봐보죠. 피디 삼촌, 이분 뭐 하시는 분이야?
예.
내 귀에 자꾸 노랫소리가 나와.
연예인입니다.
연예인이야?
연예인입니다.
노래하는 사람 아니야?
노래하는 사람입니다.
그치? 노랫소리가 자꾸, 요즘 노래 뭐야?
네.
멋있갱이 멋있갱이 하는 거 있지? 빠른 노래 있지?
네.
멋있갱이 멋있갱이 하면서 노랫소리가 자꾸 나온다. 착하기는 애지간히 착하다.
네.
근데 이분도 잘 나갈 때는 굉장히 잘 나갔다고 하지만은 조금 이분이 조금 잠자고 있었나 봐.
네. 네.
그러지 않나요?
네.
나갈 때 나가더라도 조금 잠자고 있었나 봐.
음.
근데 이분도 뭐 때문에 구설에 휘말려 있다 그러시거든?
맞아요.
할아버지가 볼 때는 지금 인간 때문에 구설에 휘말려 있다 그러시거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고비 잘 넘어가야겠다. 해명을 잘해야겠다 그러신다. 이 사람도 4명 5명 뭐가 인간관계에 있어서 뭐가 연결돼 있나 봐. 다 연결 연결 이렇게 뭐가 돼 있나 봐.
음,
그래서 몸이 추우면서도 자꾸 노랫소리가 나오면서도 그러거든?
네.
근데 때 아닌 구설 때문에 이 사람 성향은 굉장히 착해.
음,
착한데 좀 뭐라고 할까, 이 사람 성향을 볼 때는 조금 남자라고 하더라도 여성인 성격이 많은가 봐. 조용조용해? 이 사람이? 조용조용하면서 말을 잘 안 하는 성격이야.
음.
근데 뭐가 터질 게 터졌다 그러셔. 나 때문에 터진 게 아니고 개인 때문에 터진 게 아니고 남 때문에 터졌다 그러시거든? 근데 남 때문에 터져갖고 그 고비를 잘 넘어가야겠다.
다 때문이에요? 네.
이 사람 보니까.
음, 음. 잘 넘어갈 수 있나요? 아니면은 계속 구설에 휘말릴까요?
누가 해명해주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
아, 본인이 아니라?
옆에서. 본인이 아니고 옆에서 해명해주면서 따족따족 한다는 격으로 나오거든?
아, 예.
그렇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근데 올 고비만 잘 넘어가야겠다. 올 고비에서 2026년 상반기까지만 잘 넘어가다 보면 괜찮다 그러셔.
음, 음.
어? 이분이. 어?
이게 생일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양력이겠지?
양력일 것 같아요.
그치? 음력은 아니겠지?
예, 그런 것 같아요.
새로운 것도 뭐가 있나 봐, 이 사람이.
아, 지금 그 주변 사람들에 있어서가 문제가 아니라 또 다른 문제가 있다고요?
아니, 그 시끄러운 일 말고 좋은 일도 또 같이 있나 봐.
예.
노래하는 거에 대해서.
아,
새로운 게 나오나? 뭐가?
근데 이 문제가 해결이 돼야 이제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준비 중에 얼떨결에 터졌다 그러셔.
아,
이분도. 내가 재수가 없으려고 하니까, 이렇게 터졌다 그러신다.
아, 아,
더군다나 생일달 지나가고 나서 괜히 지금이 음력으로 10월 상달인데 그래도 아이고 참말로 삼재땜은 삼재땜이다.
예.
이분도 어떻게 보면 음력이든지 양력이든지 양띠는 양띠잖아.
아, 양띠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삼재땜을 하고 넘어가는 격이야.
예.
근데 이 사람 있지? 또 그것도 있지만 사람으로 얽히고 설키고 또 있지만은 이 사람 노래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자가운전을 하나? 자가운전도 하겠지.
하는 것 같아요.
할 수도 있잖아. 올해 교통사고 조심해야겠다. 2026년에.
어,
삼촌 결혼은 안 했지?
아직 미혼입니다.
미혼으로 보여. 응? 근데 자기 관리를 굉장히 있잖아.
음,
잘하는 편인데 어찌 이렇게 됐지? 연결이?
저도 그게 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되게 자기 관리, 자기 구설 듣고 자기 뭐 어찌고 저찌고 이렇게 나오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 이 사람?
네.
응.
지금까지 좀 활동을 좀 오래 하셨는데, 이게 처음인 것 같아요.
응.
좀 크게 나온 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이슈가 돼가지고 나오는 거는 아휴 참 좀 골치가 아프네. 응.
일단 누군지 말씀드리면,
여러 명이서 같이 부르는 사람이야? 아이고 착하게 보이네.
샤이니 키라는 분이고, 본명은 김기범 씨라고 하거든요.
아.
앞전에 이제 박나래 씨 촬영했을 때 그분이랑 조금, 좀 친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걸로 인해서 조금 시끄러워요. 예. 아까 말씀드렸던 그 주사이모에 관련해서 뭐 되게 시끄럽거든요.
응, 응. 왜 그러냐면 이 사람 자체에서는 되게 성향이 되게 조용한 성격이거든?
네.
근데 어떻게 그렇게 됐냐?
네.
아이고 참말로.
네.
잘 넘어가야 하는데
네. 잘 넘어가게 될까요?
잘 넘어가게 되게끔 빌어줘야겠다.
근데 잘못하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은퇴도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응. 구설수가 있을 거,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네. 아,
제3자기 때문에 어울리는 게 문제지. 내가 그랬잖아 아까부터. 4명 5명이 자꾸 어울려서 이 사람도 피 안 볼 거를 피를 보고 있다 그러시잖아. 지금 보면.
그 4명, 5명이 다 터질까요?
응.
여기서
터지니까 지금까지 나온 거지. 한 명씩 한 명씩.
아, 맞아요. 지금 한 번 터졌고 또 다른 분 쭉쭉쭉 터지는 거예요.
그래. 터지니까 한 명씩 한 명씩 다 나오지. 매니저는 매니저대로, 이 사람은 이 사람대로. 근데 이 사람 성향이 재작년부터 있지, 이상하게 여성스럽게 이렇게 많이 변하는 격으로 보인다.
네. 네. 지금 약간 좀 여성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치?
이분이. 예.
막 음식도 뭘 배우는지 음식도 막 하는 격으로 보이고,
네. 외모도 되게 예쁘장하시면서 되게 잘생기셨거든요.
그렇게 보인다.
미남이세요. 예. 예.
근데 되게 어떻게 보면 이 나이대에 보면은 피디 삼촌 이분은 있잖아.
네.
되게 가정은 없다고 하지만 가정적인 면이 굉장히 많다.
음,
부모를 공경할 줄 알고 착하기는 착해.
음,
근데 이번 고비를 잘 넘어가야겠다. 근데 그게 다 4명 5명이 다 있지? 거기서 다 연결 연결 이렇게 딱 돼 있나 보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뭐 어찌고 저찌고 이야기하다 보면 이 사람이 나오고, 또 이 사람이 어찌고 저찌고 이야기하면은 또 저 사람이 나오고, 그런 식으로 자꾸 나오고만 지금 보니까.
아, 음,
근데 이건 조금 시끄럽겠다. 시끄러운 건 시끄러운 거야.
음. 근데 이 구설이 언제 끝날까요, 이 사람은?
어? 이 사람은 내년 상반기까지 조심해야 돼. 삼지잖아. 그거를 잘 못 넘어갈 경우에는 좀 힘들지.
진짜 삼재가 무섭긴 하네요.
비행기 타는 소리 나온다.
어,
만약에 이것도 저것도 안 되면. 근데 비행기 타는 것도 문제가 해결이 돼야지 뭐 비행기를 타는 거지. 그냥 비행기 탈 수는 없잖아.
아, 잠깐 이제 좀 조용히, 아,
나갔다가 들어오던지. 근데 그렇게 큰 이슈는 없었다고 하지만 이 사람 자체에서는 외로운 사주기 때문에 조금만, 그러니까 삼촌 왜 우리가 지금 유튜브도 찍지만 가슴 아픈 답변들도 있잖아.
음, 맞아요.
그치? 거기에 대해서 이분도 많이 상처를 많이 받아. 댓글에. 그렇기 때문에 비행기 타는 수준도 보인다. 어디를 가는지.
그렇다면 이제 샤이니 키, 김기범 씨의 앞으로의 미래는, 네.
응, 응. 운은 조금 자중하는 시기야.
음,
지금 막 활발하게 움직일 때가 아니야.
음,
활발하게 움직일 때가 아니고 자중하면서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근데 판가름을 빨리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자기는 나만 아니면 되잖아. 뭐든지 빠져나오는 형국으로 되니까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쵸.
그거는.
음,
팬 여러분들도 뭐 이분 팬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크게 걱정할 거는 아니야.
음,
또 식는다 그래. 당사자만 조금 골치 아프지 이분 같은 경우는 그렇게 골치 아픈 격은 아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